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문자메세지 확인 시 글자의 크기를 아주 간편하게 키우거나 혹은 작게 만드는 방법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문자메세지 앱을 실행해 주세요. 글자의 크기를 키우기 위해서 두 개의 손가락을 동시에 화면을 터치하신 후 손가락 사이의 간격이 멀어지도록 움직여 주시면 글자의 크기를 이렇게 간편하게 키울 수가 있습니다. 반대로 글자의 크기를 작게 하기 위해서 두 개의 손가락을 화면에 동시에 터치해 주신 후 두 개의 손가락 사이의 간격이 가까워지도록 움직여 주시면 이렇게 글자의 크기가 작아집니다. 두 개의 손가락을 화면에 대신 후 간격을 가깝게 혹은 멀리 이렇게 조정하시면서 글자의 크기를 변경해 보세요. 그러면 내가 원하는 글자의 크기를 손가락 두 개를 활용하여 매우 짧은 시간 안에 조정하실 수가 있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